우리는 왜 잊어야 할까? 스콧 에이 스몰 지음, 하윤숙 옮김. 기억보다 중요한 망각의 재발견. 망각의 재발견. 스콧 에이 스몰. 노화와 치매를 전문으로 다루는 의사이자 컬럼비아 대학의 신경학 및 정신의학 교수로 알츠하이머병 연구센터장을 맡고 있다. 이스라엘에서 자랐고 현재 뉴욕시에 살고 있다. 이십 년에 걸쳐 어, 어, 운영을 했고 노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 탁월한 연구 성과들은 뉴욕타임스, 뉴요커, 타임, 저명한 매체의 기사로 다루어졌다. 기사로 다루어졌다. 이제. 음. 그래서 추모하며, 미셸 스몰을 추모하며 음, 평생 기억을 새기며 잉글랜드에게 미셸 드 몽테뉴 스상로 천오백칠십이 년. 내 기억에 결함이 있다고 불평하면 다들 믿지 않으며 내가 마치 바보라고 자책이라도 하듯이 나를 나무란다. 그러나 그들은 내 말을 잘못 이해한 것이다. 오히려 우리의 경험이 날마다 알려주는 바로는 강한 기억이 부실한 판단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다. 기억력이 좋지 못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는 일을 절대로 맡지 말라고들 하는데 결코 근거 없는 소리가 아니다. 거짓말하는 일을 못하지. 진실밖에 못 나오니까 그렇겠네. 에, 고화질 사진, 정신적인 망각, 자폐증, 분노, 창의성, 편견, 병, 알츠하이머에 대해서. 고화질 사건 같은 기억력을 원하는 당신에게 분에서는 모든 숲의 모든 음, 나무마다 매달린 모든 잎을 기억했을 뿐 아니라 심지어 예전에 인지했거나 상상한 적 있는 시대의 모든 사람까지 기억했다. 하지만 나는 그가 생각하는 일에는 그리 훌륭한 능력의 소유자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고 의심해 본다. 생각한다는 것은 차이점을 있는 것이다. 일반화하고 추상화하는 것이다.
나는 기억 전문가이지만 내가 듣는 이야기는 모두 망각에 관한 것이다. 병적 망각을 일으키는 장애가 있어서 의학적인 우려를 표현하는 내 환자들에게만 듣는 것도 아니다. 말하자면 나는 거의 모든 사람에게, 거의 모든 사람에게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대다수가 정상적인 망각에 관한 불평이다. 우리가 선천적으로 갖고 태어나는 망각 증상이며 키나 다른 특징처럼 자연스럽게 저마다 차이를 보인다. 나는 이런 불평사항들에 관해서 불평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망각 증상도 당혹스러울 정도이며 연민 어린 친구를 들려주는 것도 의사의 특권이다. <clears throat> 초기에 내가 기억 문제에 관심을 갖고 이것이 학문적인 흥미와 학습 및 경력으로 이어진 것도 실은 내 망각 증상의 영향이 컸다. 망각 증상의 영향이 컸다. 망각은 우리의 기억체계가 지닌 하나의 결함이며 적어도 성가신 골칫거리라는 것이 이제 늘 일반적인 과학적 견해로 통했다. 일반적인 것으로 통했다. 망각. 나는 삼십 년, 오 년이 넘는 세월 동안의 기억에 아주 깊은 관심을 가져왔다. 뉴욕 대학교 실험 심리학과 학부 시절엔 우리가 보는 것과 기억하는 것이 감정에 따라서 어떤 영향을 띌 수 있는가 주제로 첫 논문을 썼고, 석사도 그렇게 해서, 어, 어, 해서 이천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을 했다. 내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을 했다. 아, 대단하네. 어휴, 눈보라가 휘날리며, 눈보라가 휘날리며, 아, 아이고, 갑자기 갑자기 눈보라가 날라오네 이거. 어휴. 자, 삼십오 년 동안에 늙은 개는 새로운 요령을 배우지 못한다는 속상함이 있지만은 우리가 과거의 요령을 잊을 수 있다는 것은 좋은 일이다.
좋은 얘기다. 창의력과 나는 이제까지 활동해오면서 흔히 신경병성 장애나 단순히 노화 자체로 인한 병적인 망각으로 고통을 받는 환자들을 돕고자 애썼으며, 망각으로 기억이 더 좋아지는 것을 원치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망각. 키의 정규분포에서 아주 큰 희귀 사례가 있듯이 타고난 기억력이 정규분포 최상단에 속하는 사람은 들어있다. 이 세상의 것 같지 않은 비범한 암기 기술을 기반으로 기억하는 특정 분야의 전문가도 있다. 체스 대가가 체스판 배열을 기억하나 연주회 피아니스트가 악보를 기억하거나 프로 테니스 선수가 팔다리 동작을 기억하는 것 같은 특화된 기억이다. 그런가 하면은 이른바 기억술사라고 불리는 암기 마술사도 있다. 자기네 업계의 인지 비결 몇 가지 타고난 기술, 자전적인 정보나 숫자나 이름이나 등등등등 결코 잊지 않는 머리를 가진 사람은 없다. 그러므로 아, 사진 같은 기억은 실제로는 허구이며 기억 에, 이런 기억 능력이 바람직한 것일까? 그렇지 않은 이유를 과학이 입증하기 전에 소설 속의 묘사가 일찌감치 대답을 내놓았다. 기억의 천재 푸네스. 작품 속에서 말을 타다가 떨어져서 의식을 잃은 푸네스는 깨어난 뒤에 결코 잊지 않는 흥분 상태의 뇌를 지니게 된다. 이제 그는 한 번 보기만 해도 모두 암기하고 떠올릴 수 있다. 탁월한 인지 능력을 갖게 된 푸네스가 최근 읽은 책의 긴 구절을 술술 외우거나 새로운 언어, 안타까운 기억이나 두서없이 이어지는 그 어떤 기억도 고통받는 불쌍한 푸네스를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 기억의 천재 푸네스에게 가장 주목할 만한 대목은 만약에 우리의 기억이 레티나 해상도로 사진을 찍듯이 저장된다면 어떻게 사고가 손상될 수 있는가에 관한 신경과학 연구를 날카로운 통찰로 예견하고 있다는 점이다. 푸네스와 관련된 이야기의 많은 대목에서 사진 같은 그의 기억 때문에 생기는 한 가지 주요한 인지 손상을 묘사하는데 일반화하지 못한 능력, 즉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증상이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얼굴과 손을 보고 매번 놀라기도 했다. 개라는 성명의 형태와 크기가 상이한 서로 다른 개체들을 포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좀처럼 이해할 수 없으며 또한 세 시 십사 분 측면에서 보았던 개가 <clears throat> 세 시 십오 분에 정면에 보았던 개와 동일한 이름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못마땅하게 생각하고는 했다. 기억과 균형을 이루는 망각이야말로 끊임없이 변하며 두렵고 고통스러운 일을 많이 앞으로 이 책에서 살펴보겠지만 인지가 형성되기 위해서는 기억과 균형을 이룬 망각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야만 끊임없이 <clears throat> 변하는 환경을 받아들이도록 융통성을 발휘할 수 있고 뒤죽박죽 흩어진 저장된 정보를 바탕으로 추상 개념을 추출할 수 있으며 나무 말고 어, 숲을 볼 수 있다. 도입부에서 던진 수사적인 질문을 이렇게 바꿔보자. 결코 잊지 않는 우리 같은 사진 기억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아무도 그런 기억을 갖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걸 이 책을 읽고 난 뒤에 당신이 깨닫게 되기를 바란다.